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프라빗 모형의 매틀랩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뭐 이걸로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첫 번째는 이제 DGP입니다. DGP 하는 거고, 어이구, DGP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추정을 하는 거죠. 추정을 이제 posterior sampling 할 겁니다. 자, DGP는 이제 데이터 만드는 거고, 이 프라빗 모형은 기본적으로 샘플 사이즈가 좀 많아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 observation 자체가, observation은 discrete하는 말이죠. 0, 1 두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샘플 수가 적으면 사실 추정 자체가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설명 변수 x는 rand인데 하고 이제 t, 이제 3개라고 하죠. 2개라고 하고 그 다음에 첫 번째는 상수항 once t, 1 하고 대문자 이제 t가 돼야겠죠. 그 다음에 rand n인데 rand인데 rand n으로 이제 평균 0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하고 이제 앞에 조금 숫자를 곱해서 추정이 잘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true beta, true beta는 뭐 그냥 1, 2, 3 이렇게 하죠. 그리고 1, 3을 하지 말고 일단 상수항은 대충 0.5, 0.5 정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프라빗 모형은 이제 y가 1 또는 0의 값을 갖는데 1이 너무 많거나 0이 너무 많으면 추정이 잘 안 돼요. X는 continuous 막 변하는데 y는 계속 0이거나 계속 1이 돼버리면 사실은 설명력이 없겠죠. 추정은 되겠지만. 그래서 이제 가급적 그 1과 0이 가급적 반반 정도 섞인 게 좋고, 그게 아니라 최소한 1 또는 0이 그 1 또는 0이 최소한 하나가 이제 20% 이상은 돼줘야 됩니다. 적어도. 자, 한번 보죠. 그래야 뭔가 좀 통계적으로 유효한 결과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실험을 해보시면 됩니다. 이런 이제 시뮬레이션 스터디를 통해서 해보시면 되죠. 자, 그러면 이제 X 만들었으니까 Z를 만들어야겠습니다. Z는 이제 X 곱하기 베타고, 베타인데 이제 true beta를 넣어줘야 되고, true beta 넣어줘야 되고, 에러 항은 이제 표준 정규 분포입니다. 그죠? rand n 그리고 t, 대문자 t, 1이 돼야 되고, 그죠?
그렇죠? 그 다음에 y는 이제 z가 0보다 크면 1이고 작으면 0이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If 일단 y는 zeros의 t, 1 0으로 방을 만들어 놓고 만약에 z의 t번째 값이, 그렇죠? 그리고 for t는 1부터 대문자 t, cap t까지 그리고 and 하는데 만약에 z의 t번째 값이 양수라면 이제 y의 t번째 값이 이제 1로 치환이 되는 거죠. 원래 0이었지만 그러면 이제 y가 만들어진 거죠. 만약에 z의 t번째 값이 음수라면 원래 0이었으니까 그대로 0으로 남아 있겠죠. 그래서 실행을 하면, 자, 실행을 하면, 아, 저장을 먼저 해야 되네요. 저장을 그냥 저는 이제 practice에 05에서 저장하고 실행을 하면 그리고 그렇죠? 아, 대문자 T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실행을 하면 될 거고 이제 y 값을 한번 보죠. y가 잘 만들어졌는지. 일단 y는 1과 0이 골고루 섞여 있어야 됩니다. 보면 뭔가 좀 골고루 섞여 있는 것 같죠? 그죠? 예. 대충 잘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됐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간단하게 그냥 z가 0보다 크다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거 지워버리고, 그죠? 왜냐면 operator가 두 개가 있고 operator가 두 개 있으면 두 번째 operator가 있는 이쪽 부분은 이제 명제가 되는 거죠. 참이면 1, 거짓이면 0입니다. 그러니까 z가 0보다 크다는 게 참이면 1이니까 1이 될 것이고 음수면 거짓이니까 0이 되겠죠. 근데 이 z가 cap T개 있으니까 500개 있으니까 얘는 500 by 1입니다. 그러니까 참과 거짓이 500개가 있는 거죠. 그 중에 참은 1로 지정될 것이고 거짓은 0으로 지정될 겁니다. Y. 그러니까 y도 이제 500 by 1이 될 겁니다. 됐고 이제 추정을 해보죠. 추정은 이제 prior 부터 설정해줘. prior 이제 베타 제로. 베타 제로는 뭐 늘 그렇듯이 이제 zeros인데 이제 설명 변수가 k라 그러면 k by 1이고 그럼 설명 변수를 정해줘야겠죠. k는 이제 curs의 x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대문자 d0는 이제 i의 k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b0 inverse도 미리 만들어 놓죠. inverse의 b0 미리 만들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그마 제곱의 prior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우리는 베타만 샘플 할 거니까. 그리고 이제 for end에서 itr은 이제 1부터 n까지 end 이렇게 될 것이고, 그죠? 이제 이 MCMC iteration의 첫 번째 단계는 이제 베타를 샘플링 하는 거. 두 번째는 뭡니까? 두 번째는 이제 Z를 이제 샘플링 하는 거죠. 그죠? 그럼 베타를 먼저 샘플하면 Z의 초기값이 주어져 있어야겠네요. 그죠? Z의 초기값은 잘 모르니까 Z는 초기값을 Y로 하겠습니다. 근데 Y는 무조건 양수잖아요. 그러니까 0과 1 사이잖아요. 그럼 Z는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이러다가 그냥 저는 얘를 평균을 빼주겠습니다. D mean C. 평균을 빼준 게, 아, 그죠? D mean C. D mean C라는 게 평균을 빼준다는 소리입니다. 평균을 제거한다는 소리입니다. 이거는 이제 m underbar library 안에 들어있습니다. D mean C 하면 되고, 다음에 이제 MCMC 사이즈가 n인데, 그죠? n은 n0 더하기 n1이고, 그리고 그러면 n0는 한 0.5에 n1, 그리고 이 n1은 한 10만. 네, 그래서 이 프라빗 모형은 수렴을 굉장히 늦게 합니다. Gibbs sampling으로 하긴 하지만 그래도 수렴이 굉장히 늦어요, 느려요. 상대적으로 그냥 선형회귀에 비해서. 그래서 MCMC 사이즈 뿐만 아니라 이게 burn-in 사이즈도 굉장히 좀 상대적으로 굉장히 키워줘야 됩니다. 그리고 자, 베타 샘플링. 베타 샘플링을 이제 그냥 선형 회귀가 똑같은 거죠. 베타 샘플링 할 때는 Z가 주어져 있는 거고 Z가 종속 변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먼저 만들어줘야 될 게 B1도 만들어줘야 되고 A도 만들어줘야 되죠. 그죠? 그럼 B1, A 만들면 이제 베타의 full conditional부터 샘플링 할 수 있습니다. B1은 이제 inverse에 그 다음에 시그마 제곱의 inverse였는데 시그마 제곱은 1이니까 쓸 필요가 없고, 그죠? 그 다음에 x prime x, 그죠? 더하기 요게 b0 inverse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A도 1 over 시그마 제곱의 x prime y인데 시그마 제곱 1이니까 신경 쓸 거 없고, 그다음에 x prime y인데 y 자리에 y가 들어가면 안 되고 여기서는 z가 들어져 있죠. 더하기 이제 b0 inverse 곱하기 베타 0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베타가 이제 정규 분포에서 샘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full conditional mean은 b1 곱하기 a가 되고, 그 다음에 분산 공분산은 이제 초래 요게 이제 b 1의 transpose 곱하기 rand n인데 k, 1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Z sampling, Z 샘플링은 이제 t가 1부터 이제 cap t까지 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평균은 정해져 있죠. 뮤라 그럴까요? 평균은 이제 xt prime 곱하기 베타. 이 평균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죠? 이때 xt는 뭡니까? xt는 이제 x의 t번째 행에 되는 거고, 이게 열 바꿔줘야 되니까 transpose 해주는 거고, 그죠? 얘가 평균이 되는 거고, 그죠? 분산은 뭡니까? 분산은 1입니다, 그냥. 그리고 이제 truncated normal이 나오는 거죠. 근데 그 truncated가 어떻게 될지는 이제 yt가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달라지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만약에 y의 t번째 값이 만약에 양수라면 이제 z의 t번째 값은 이제 truncated normal인데 truncated normal에서 샘플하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T rand n. 이것도 m underbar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볼까요? 이거 보면 커서 딱 갖다 대면 인풋이 나옵니다. mu standard error고 a와 b입니다. 자세한 도움을 누르면 더 자세하게 나오겠죠. 근데 mu는 말 그대로 평균이고 standard error는 말 그대로 SD는 그냥 말해서 standard error입니다, 사실은. 그리고 A와 B는 이제 boundary입니다. 보이진 않네. 왜 보이지? 네. 지금 컴퓨터 느려서 그런가? 자, 이거 뭐 그냥 닫고 중요하니까. 그래서 mu는 mu 자리에 넣어주고 standard error는 1이고 그 다음에 이제 boundary 양수니까 0부터 플러스 무한대인데 플러스 무한대는 사실은 뭐 쓰기 힘들기 때문에 아주 큰 값 넣어주면 돼요. 아주 큰 값, 대충 한 100만 넣어줘도 굉장히 큰 값이죠. 자, 그리고 else if 만약에 yt가 음수라면, 아, yt가 i, 그죠? 이거 0이라면 아니라 1이라면 그리고 yt 번째 값이 0이라면 0이라면 이제 얘는 음수가 돼야겠죠. copy paste 하고 마이너스 100에서 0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끝나는 겁니다. 그죠? 샘플링이 다 끝난 거죠. 일단 한번 돌려보죠. 돌아가는지.
돌아가고 돌아는 가는데 이게 엄청 느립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얘가 이제 for end를 해서 그래요. 기본적으로 for end는 가급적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이거 보시면 이때 이 for end 안에 보면 t가 1부터 cap까지, 1부터 500까지 하잖아요. 순서대로. 이거는 순서대로 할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굳이 순서가 의미가 없죠. 이거는 이제 병렬로 parallel로 해도 아무 상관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parallel로 하려고 해요. 그래서 얘를 이제 parallel로 샘플링한 걸 다시 한번 작성해 보려고 합니다. 얘를 멈추고 멈추고 이제 멈추고 얘를 이제 parallel로 작성한 걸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1이면 1이면 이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z는 y 점 곱하기 그리고 truncated t rand n 그리고 x prime x 곱하기 베타 그리고 1 standard error 1이고 그 다음에 0부터 100, 100인데 20까지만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더하기 1 빼기 y 점 곱하기 truncate normal 똑같습니다. 그냥 얘를 copy paste 하는데 다만 다른 점은 얘가 음수일 때이기 때문에 이제 마이너스 20에서 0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얘랑 지워버리면 돼요. 자, 보시죠. 얘는 이제 500 by 1입니다. 그러니까 점 곱하기니까 같은 위치에 있는 것끼리 하는 거죠. 자, 얘도 이제 500 by 1입니다. 그러니까 얘도 500 by 1이에요. 이때 500 by 1이고 그 중에서 이제 y는 이제 1과 0이잖아요. 그러니까 1일 때만 그 값 살아남은 거 0일 때는 다 버려지는 거죠. 다 0인 거죠. 없어지는 거고 그 다음에 얘가 1일 때는 1 빼기 1이니까 0이고 0일 때만 살아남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y가 1일 때는 이 값이 저장이 되고 y가 0일 때는 이 값이 저장되게 되겠습니다. 이거 한 줄이 끝나는 거죠. 자, 이게 되려면 얘도 500 by 1이 돼야 돼요. 그렇죠? 얘도 500 by 1이고 따라서 z도 500 by 1입니다. 이러면 끝나고 이러면 훨씬 더 빨리 됩니다. 그래서 한번 실행을 해보죠. 그래도 일단 MCMC 사이즈 자체가 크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리고 일단은 닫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최종 결과를 봐야 되니까 최종 결과를 보는 부분을 갖고 오겠습니다. 최종 결과를 보는 부분을 이제 어디 있나요? 아, 여기 없나?
그죠? MH out 있는 부분 얘를 갖고 오겠습니다. 얘를 이제 쭉 가지고 오겠습니다. 얘 닫아버리고 닫아버리고, 그죠? 아, 베타를 저장 안 했네, 그죠? 베타 M 저장해야 됩니다. 베타 M. 그래서 이제 베타를 저장할 방 0C에 n, k, 그죠? 베타를 저장할 방이고, 또 burn-in 버려줘야겠죠? burn-in 버린 건 여기 있고, 그죠? 다음에 뭐 얘는 별로 이제 시그마 제곱 없으니까 지워버리고, 그죠? 예. 됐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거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기다려보죠. 그래도 그동안에 여기다가 footnote를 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Z, 자, Z의 초기값 값이 될 것이고, 그죠? 또 이제 얘는 베타를 저장할 방, 그리고 지금 우리가 알지만 나중에 분명히 까먹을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sig2는 1이다 라는 것도 미리 써놓죠. 그러면 이제 좀 기다려 봅시다. 자, 보면 지금 이 녹화 프로그램을 돌리고 있어가지고 평소보다 속도가 엄청 느립니다. 이게 원래는 지금쯤 충분히 되고 남은 시간인데 한번 조금 더 기다려보고 안되면 그냥 멈추겠습니다. 혹시라도 뭔가 에러가 있거나 잘 안되면 제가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죠. 추가 영상이 없으면 그냥 잘 돌아가는 걸로 보시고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다가 그렇죠. 네. 얘는 y가 얘는 설명을 달아놓고, 그렇죠? 그리고 dmean 써놓죠. dmean C는 평균을 제거. 자, 그래서 써놓죠. 그래서 Z가 양수이면 1, 음수이면 0. 그렇죠? 네. 아주 심하게 오래 걸리네. 한 1분 정도만 더 기다려보고 안되면 그냥 멈추겠습니다. 아, 그걸 안 했네요. 어차피 멈춰야 되는구나. 베타를 저장 안 했네. 그죠? 이 베타를 저장을 방만 만들고 저장을 안 했네요. 그죠? ITR. 이건 이제 베타 prime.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십시오. 하고 이러면 되죠. 자, 한번 해보십시오. 자, 일단 그 매틀랩 실습은 프라빗 모형의 매틀랩 실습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